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바치도록 합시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시위대에 구금되어 있을 때입니다. 네로 황제의 재판을 받으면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에게 자기는 그런 상황에 있지만 빌립보 성도들에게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2000년 동안 빌립보서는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기쁨을 회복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새로운 기쁨을 회복하는 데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빌립보서는 그 편지의 서론에 이어서 1장 12절부터 본론입니다. 근데 1장은 우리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 복음이 바깥으로 확장되도록 믿음으로 굳게 싸우라고 격려했습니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서 힘껏 싸우라고 격려했습니다. 2장은 군대에서 이제 제사장 이미지로 바뀝니다. 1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지휘관, 군사령관이었다면 2장에서는 대제사장입니다. 우리들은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제사장으로 섬기자고 합니다. 제사장들로서 교회 안에서 항상 다른 사람보다 나를 낮게 여기고 낮은 자리에서 섬기라고 합니다. 이 섬김에 우리의 참 기쁨이 있습니다. 1절에서 5절은 서로 섬기라, 서로 섬기라. 6절에서 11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은 동등하지 않으시고 낮으셔서 섬겨주셨다. 그리고 12절에서 16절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가라, 성장을 이야기하는데 15절에서는 흠없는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에 흠이 없고 순전하여. 이 흠이 없다는 것은 구약의 제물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흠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가라 하는 것도 제사 이미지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제물이 되라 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예수를 본받아 우리는 성도를 섬기는 제사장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물입니다. 오늘 17절에서 부터는 이 제사장으로서 섬기는 세 사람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바울과 그의 제자인 디모데, 에바브라입니다. 세 사람 모두 예수님처럼 교회를 위해서 종이 되어서 자신의 삶을 거룩한 산제물로 바친 사람입니다.
물론 세 사람 다 풀타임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목사에게 이 권면이 해당됩니다. 그렇지만은 모든 성도가 가져야 될 자세입니다. 오늘은 바울과 디모데를 통해서 배웁시다. 자신의 삶을 교회를 위해서 주님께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기쁨을 배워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도 섬김을 배워왔고 섬겨왔지만은 이제 다시 섬김을 결심하면서 천국의 기쁨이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서 넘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바울은 자신을 전제로 드리면서 기뻐합니다. 관제는 옛날 성경에서는 관제라고 번역했습니다. 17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전제라는 것은 구약시대의 번제나 소제 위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포도주로 붓는 제사입니다. 고대 국가에서는 두 나라 사이에 평화의 협정을 맺은 다음에 드리는 제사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나를 전제로 드린다는 것은 감옥에서 순교하고 죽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감옥에서 죽는다면 나는 그것 때문에 기뻐할 것입니다. 왜 그렇게 기뻐합니까? 사도 바울은 기뻐하는 이유는 성도들의 삶의 제사를 더 온전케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드리는 제사는 성도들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도들이 믿음의 제물과 섬김을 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제물이라는 것은 구약 성전에서 드리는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입니다. 바로 앞쪽에 나왔던 순전한 흠없는 제물을 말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빌립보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빌립보 성도들의 삶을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빌립보 성도들의 삶 자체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으로 온전한 제물과 같이 기쁩니다. 그렇게 빌립보 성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도 바울은 섬김을 해왔고 지금 감옥에서 이렇게 죽더라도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빌립보 성도들이 섬김 위에 이렇게 하는데 섬김이라는 것은 빌립보 2장 전체를 보면 다른 성도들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25절에 보면은 에바브로는 나의 형제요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러니까 바울을 돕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와 같은 단어입니다. 섬긴다는 것이 돕는. 또 30절에서 에바브로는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이것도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할 때 섬김이라는 것은 사도 바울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자, 빌립보 성도들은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순결한 제물처럼 아름답게 살아갔습니다. 또 빌립보 성도들은 복음사역적인 사도 바울을 섬겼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고 다른 성도들을 섬기는 이 일에서 빌립보 성도들이 성장해 왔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바울이 죽는다면 바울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바울이 죽는다면 물론 복음 전도에 손실이 됩니다. 그러나 여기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바울의 죽음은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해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죽음을 무릅쓰고 이 복음을 위해서 끝까지 섬겼다는 것은 빌립보 성도들에게서도 이 복음이 얼마나 진실된 것인가, 나도 이 복음을 위해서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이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일으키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내가 죽더라도 여러분의 신앙을 일으키기 때문에 나는 기뻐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목사직을 잘 이해하게 합니다. 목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성도들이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로 드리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전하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지만 성령께서 일하셔서 성도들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목사는 자기의 직무의 소중함을 알고 힘껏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성도들은 목사직의 중요성을 알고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목사가 목숨 걸고 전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때에 그리스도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스도를 성도들이 다시 믿을 때 그리스도께서 주신 죄용서의 은혜가 다시 나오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고 섬기신 그 섬김을 성도들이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목사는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희생하더라도 그것을 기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 성도들이 서로에 대해서 가져야 될 자세이기도 합니다. 서로를 성숙시키기 위해서 내가 희생이 있더라도 그 희생 때문에 아까워하기보다도 함께 교회를 성숙시키고 성도를 성숙시킨다는 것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디모데는 예수님을 따라서 교회를 제사장으로 섬겼습니다. 디모데에게 배웁시다. 바울은 오늘 말하기를 내가 여러분에게 에바브로를 보내려고 생각했습니다. 25절에서는 에바브로를 먼저 보내겠다고 그렇게 하죠. 에바브로를 먼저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렇지만 원래 바울이 원했던 것은 디모데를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원했다 이렇게 합니다. 19절에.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로마에 있고 빌립보에 디모데를 먼저 보내려 하다가 에바브로를 먼저 보내려고 합니다. 근데 디모데를 보내려고 한다 하면서 디모데에 대해서 사람됨을 소개합니다. 디모데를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19절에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라. 즉 디모데는 어떤 사람입니까? 빌립보에 갔다가 온다면 사도 바울의 마음의 안위, 위로를 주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심정은 농부의 심정과 같습니다. 봄, 여름에 힘껏 씨를 뿌렸는데 이제 가을에 추수해야 되는데 농장을 떠난 농부의 심정입니다. 이제 디모데에 가가지고 빌립보 상황을 잘 보고서 소식을 전해서 위로를 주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만큼 디모데는 소식을 전할 때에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단순히 소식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소식과 함께 위로의 사람, 성도에게 위로를 주는, 바울에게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입술의 말이 다른 사람에게 참으로 위로를 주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19절 20절에서 디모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디모데는 뜻을 같이하여, 20절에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없음이라. 여기 뜻을 같이 한다는 것은 동등된다는 것입니다. 동등된다.
동등되지 않고 동등된 것인데 이 말은 2장 6절에서 그리스도에게 쓰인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동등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뜻을 같이 한다는 것은 낮은 자세로서 동등한 영혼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디모데는 빌립보에 가서 빌립보 성도들과 같은 마음으로 낮아질 사람입니다. 또 여기 뜻을 같이 한다. 그것은 한 뜻인데 이것은 사도 바울과 같이 한 마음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한편으로는 빌립보 성도들과처럼 낮아져서 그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또 한편으로는 사도 바울과 함께 같은 마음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를 위하여 염려하는 자다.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한다고 하는데 진실이 생각한다는 것은 원래는 염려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말라고 했죠. 그렇지만 다른 성도의 어려움을 내 마음에 품고 염려하는 자. 참 디모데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을 이해하고 성도들의 마음을 따라서 낮아지고 성도들의 상황을 염려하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일, 자기의 이익이라는 것은 21절에 자기의 유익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디모데 아닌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그리스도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교회를 섬긴다고 하면서 정말 교회와 성도들의 유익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이익을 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목사나 사역자에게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 성도들에게도 이런 순수하지 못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참 교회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성도들이 친교를 누린다 하면서도 자기 이익에만 신경 쓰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영광보다도 자기의 이익을 더 신경 씁니다. 내가 존경을 받고 내 인정받을 수 있는 그것에 더 관심이 갑니다. 정말 우리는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감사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만 만나려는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특별히 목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인정하지 않고 참 모욕을 주더라도 끝까지 그 직무에 머물러 있어야 되겠습니다.
반항하고 공격하는 그런 사람과도 함께 있으면서 그리스도의 유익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목사는 더 그래야 되지만 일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교회 안에서 관계에 어려움이 있다고 그냥 피하는 것이 아니라 참 관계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같이 수고하고 아픔을 누리면서도 같이 있으면서 그리스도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교회 안에 아주 나이스하고 매너가 있고 정말 편하게 해주는 그런 사람만 교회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교회 바깥에서는 받아들여질 수도 없고 인정받을 수도 없고 매너도 좋지 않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으로 불러주셔서 따뜻한 사랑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이 좀 회복되도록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는 그리스도의 뜻, 그리스도 유익을 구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유익을 구한다는 것은 죄 가운데 있고 좀 뒤틀리고 그런 사람들 곁에 있으면서 어려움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 사도 바울 이 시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던 이렇게 복음이 풍성한 이 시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이 시대에도 자기의 이익을 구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물며 우리 시대에 참 목사들이 타락하고 교역자들이 문제가 있는 그런 것을 볼 때 너무 실망하지 말도록 합시다. 존 칼빈 목사님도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하면서 꼭 같은 말씀을 했습니다. 이 초대교회 이렇게 복음이 풍성할 때도 교역자들이 이렇게 부패했는데 우리 시대에 말하자면 로마 캐톨릭이 이렇게 부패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낙심하지 말자고 그렇게 격려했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다만 우리 교회라도 우리 자신들이라도 자신의 유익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유익을 구하도록 합시다. 그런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유익을 구한다는 것은 내가 불행해지는 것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나는 유익을 얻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유익을 얻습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것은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이기적으로 흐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교회 안에서 유익을 얻는 것이 주님께서 주시는 복입니다. 유익을 얻으면서 주님께서 주신 유익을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 고난과 수고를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헌신했을 뿐만이 아니라 22절에서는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이 연단이라는 것은 광석, 원광석을 광물을 갖다 채광하죠. 거기에 불순물이 섞여 있는데 그것을 갖다 용광로에 넣어서 아주 순수한 쇠, 순수한 금만 이렇게 빼내는 것을 연단이라 합니다. 용광로에 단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많은 고난 가운데서 인격이 단련된 사람입니다. 참 우리 성도님들도 좀 하나님을 믿는 참 좋은 이야기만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수고와 어려움 가운데 참 연단돼서 좀 단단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연단이 쓰여진 말이 로마서 5장 3절에서 5절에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이룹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용광로에 넣어서 단단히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 바로 환난입니다. 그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그대로 머물러 있을 때 그 수고와 씨름 가운데 우리는 인격이 연단되어 갑니다. 얼굴이 빛이 나게 되는, 인격이 빛나게 되는 은혜를 주십니다. 디모데는 그 많은 수고와 고난 가운데서 인격이 연단되었습니다. 연단돼서 어떻게 합니까? 자식이 아버지에게 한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야, 디모데는 바울에 대해서 아버지처럼 대했다 합니다. 아버지처럼 어떻게 했느냐? 여기서는 복음을 위하여 함께 수고했다. 이 수고했다는 것은 원래 뜻은 여기서는 종노릇 한다는 것입니다. 둘로. 혹시 배 중에 둘로스 배라는 말 들어봤는지 모르겠네요. 선교하는 배 이름 중에 둘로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종이란 뜻입니다. 여기서 디모데는 복음을 위하여 종이 되었습니다. 앞쪽 2장 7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를 비어 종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디모데도 예수님처럼 복음을 위해서 종이 되었습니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디모데는 복음을 위해서 무슨 일이든지 했습니다. 디모데는 그리스도의 종이 돼서 복음을 위해서 필요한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위해서 종이 됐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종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 한 개인의 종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도 바울을 도움으로써 복음의 종이 되었습니다. 겸손하게 바울에게 순종했습니다. 정말 우리에게도 이런 복종과 종의 자세 정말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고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일에서 종처럼 힘껏 섬기기를 바랍니다. 종, 복종, 복종하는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주신 직무와 사명에 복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역을 위하여서 복종하기 전에 먼저 그리스도의 명령에 복종하고 그래서 인격이 단련되는 그런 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 내가 맡은 사명에 종처럼 복종하는, 관계 속에서 내 상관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 일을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 복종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도 복종하는 것입니다. 같은 말을 로마서 13장에서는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국가 권력에 복종하라고 하는데 국가 권력에 대해서는 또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권력과 왕은 하나님의 종이고, 그리고 성도들은 그 권력이 정당하게 집행할 때 거기에 종으로 섬기랍니다. 그거는 독재 정권도 그냥 복종하라는 뜻이 아니고 정당한 권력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그 이유 때문에 양심의 명령으로 종으로 섬긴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 이 사도 바울에게 종으로 사역을 섬겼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닮아서 섬기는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를 위하여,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종이 되었습니다. 그 설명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도 복음을 위하여 종이 되십시오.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앞쪽에서 2장 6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종이 되었습니다. 왜 그 말을 했습니까? 여러분도 서로에게 종이 되어서 섬기십시오. 그 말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디모데를 보냈는데 디모데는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 종이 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이렇게 종으로 겸손히 섬기십시오 하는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누구든지 참 종으로 섬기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렇지만은 가장 명예로운 것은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과 사명에 대해서 참 종처럼 힘껏 다하는 것은 참으로 명예로운 일입니다. 그냥 그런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없이 그냥 사람에 대해서만 복종한다면 참 자존심 상하죠. 어떻게 보면 비굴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기에, 다른 사람이 보기에 우리는 우리 맡은 일에 너무 충실하고 또 상관의 명령에 대해서 너무 복종하기 때문에 비굴하다고 오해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양심적으로 항상 그리스도를 섬기기 때문에 종처럼 힘껏 우리 맡은 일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맡은 일에서, 직장에서 양심에 어긋나는 하나님 말씀에 어긋난 일을 한다면 지금까지는 내가 직장상관에게 종처럼 그렇게 순종하며 일했지만 참된 내가 참으로 종으로 섬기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직장상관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는 양심의 자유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서로를 종처럼 섬기도록 합시다. 그리고 목사나 직분자들이 말씀으로 여러분을 권면할 때는 정말 그 개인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 때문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음에 다시 간직하도록 합시다. 사도 바울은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증거하면서 교회를 세워갔습니다. 자신의 삶이 성도들의 성장 위에, 성도들의 섬김과 성도들의 순결함 위에 전제처럼 쏟아지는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자기의 희생과 섬김으로 성도들이 자라고 성장하는 것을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목사가 참으로 그런 사도 바울과 같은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성도님 자신도 정말 주께 주신 섬김의 자리에서 온 힘을 다해서 섬기기를 바랍니다. 또한 디모데를 본받아서 우리도 낮은 자리에서 제사장으로서 종으로 섬기도록 합시다. 자기의 이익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그리스도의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셨겠지만 그렇게 살 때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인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필요한 것을 공급할 것이요, 영원한 천국에서 참으로 영원히 주님을 종으로 섬기면서 영광에 참여하게 하실 것입니다. 다 같이 감사 찬송합시다.